여러분 안녕하세요. 학생기자 성지후입니다. 정말 정말 오랜만에 교육뉴스 취재를 위해 직접 출동했는데요. 이곳은 과학, 수학, 정보, 미래의 길로 나아가다 라는 주제로 열리는 제이 회 세종창의융합교육축제 현장입니다. 거리두기 일 단계 상황에서도 철저한 방역이 필수인 만큼 오프라인 행사는 규모를 축소해 대회마당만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럼 어떤 대회가 열리는지 함께 가볼까요? 넓은 공간에 팀을 이뤄 자리 잡은 학생들. 가까이 다가가 보니 나무 막대를 높이 높이 쌓아 올리는데요. 엄청난 집중력이 그대로 느껴지는 이곳은 수학 구조물 경진대회 현장입니다. 이날은 초등학생들이 참여해 실력을 겨뤘는데요. 대칭을 주제로 수학적 원리를 구현해 창의적이고 아름다운 구조물을 만드는 대회였습니다. 시월 한 달 동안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해서 열리는 창의융합교육축제는 세종수학나눔축제와 세종과학교육축제, 그리고 소프트웨어 교육축제를 통합해 지난해부터 선보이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올해는 이렇게 소규모로 수학 구조물 경쟁대회와 수학 용어 말하기 대회가 현장에서 진행됐습니다.
어, 코로나 시대를 밝혀줄 한 줄기의 빛이 되어줄 등대를 만들기 위해 참여했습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많은 친구들이 참여하지 못해서 좀 아쉬웠어요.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끼리 많이 못 만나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대회에서라도 친구들끼리 만나니까 만나서 만드니까 기분이 좋았고요. 또 다음 해에는 그 코로나가 사라져서 많은 친구들과 이렇게 만들기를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각자의 아이디어를 담은 구조물들이 서서히 완성되는 것 같은데요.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학생들의 손에서 개성 가득한 작품이 탄생했습니다. 수학 구조물 경진대회와 함께 수학 용어 말하기 대회도 현장에서 본선이 진행됐는데요. 지난 구월 온라인 영상 심사 예선을 거친 삼십여 팀이 본선 무대에 올라 학교에서 배운 수학적 개념을 실생활 사례나 이야기로 발표했습니다. 이번 대회마당을 통해 학생들은 수학 원리로 구조물을 구상하고 생활 속 사례를 이야기로 풀어보는 과정을 거쳤는데요. 이런 경험들이 평소 어렵게만 생각했던 수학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가는 좋은 기회가 됐을 것 같습니다. 대회를 무사히 마친 학생들의 이야기도 직접 들어볼까요?
아, 처음에는 구조물이 망가져가지고 막 심장이 조금 아프긴 했지만 어, 나중에는 시간 내에 완성해서 기분이 좋았고 하는 도중에 마스크를 쓰니까 너무 답답한 경향이 있어서 내년에는 코로나가 조금 완화돼서 마스크를 벗고 하는 그런 수학 구조물 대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작품들이 하나하나 모두 돋보이는데요. 그동안 열심히 준비해 멋지게 실력을 발휘했다는 점에서 대회에 참가한 학생 모두 모두가 오늘 대회의 주인공이 아닐까 싶습니다.
대회마당에 출품된 작품들은 축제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 학생들의 노력과 결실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뜨거운 호응 보내주시면 좋겠죠? 이번 세종창의융합교육축제는 세종 컨벤션센터뿐 아니라 각 학교에서도 다양한 방식으로 열렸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방고초등학교 축제의 현장으로 가보시죠. 오랜만에 학교 운동장에 활기가 넘치는 것 같은데요. 방고초등학교에서는 학생들의 깊이 있는 사고를 하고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이천이십 창의융합교육축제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축제는 학생들이 중심이 돼서 준비했는데요. 블링블링 양초교실 등 스무 개가 넘는 다양한 체험 부스가 축제를 더 풍성하게 만들었는데요. 오랜만에 마련한 행사에 학생들의 반응도 폭발적이었습니다. 또한 선생님들도 학생들의 흥미를 높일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직접 준비해 선보였는데요. 학생들에게 인기도 최고였다고 합니다.
그 코로나 때문에 페스티벌 같은 거 친구들과 자주 못해서 아쉬웠는데 친구들과 이렇게 모여서 페스티벌을 할 수 있어서 정말 흥미롭고 재밌고 좋았습니다.
오프라인 행사 마지막 날에는 세종교육 가족을 위한 학술마당도 펼쳐졌는데요. 자연과학과 에이아이, 영재교육 등을 주제로 전문가들의 강연이 진행되었습니다. 축제 풍경이 조금 특별해 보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조금은 달라진 풍경이 조금 아쉽기도 한데요. 하루빨리 더 많은 학생들이 모여서 마음껏 축제를 즐기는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이 회 세종창의융합교육축제 현장에서 학생기자 성지후였습니다.
세세세 세종시교육청. 새로운 학교 행복한 아이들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